아래는 약 1000 단어 분량, ASMR 톤, 한국어, 헤딩 없이. J-6, 중국 29 복제기, 리뷰 모델 정보, 외형, 내부, 성능, 가격 느낌을 담은 유튜브 스크립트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 오늘도 조용히, 소곤소곤 여러분의 귀에 가까이 다가가면서 아주 클래식하면서도 항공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기체, 바로 J-6에 대해 깊고 세밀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마치 금속 표면을 손끝으로 천천히 스치는 듯한 소리처럼 오래된 전투기가 품고 있는 감성과 기계적 매력을 아주 부드럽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천천히 집중해 주세요. J6는 중국이 29를 기반으로 독자적으로 생산한 초음속 전투기예요. 지금 기준에서 보면 오래된 기체이지만 그만큼 시대의 공기와 기술의 변화가 고스란히 묻어있는 일종의 살아있는 기록물 같은 존재죠. 특히 한국과 주변 지역에서도 다양한 맥락에서 언급되곤 했던 기체라서 마니아층에게는 익숙한 이름일 거예요. 먼저 이 기체의 외형을 손끝으로 느끼듯 묘사해볼게요. J6는 날카로운 직선과 곡선이 교차하는 1950에서 60년대 전투기 특유의 산업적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어요. 기수는 뾰족하게 앞으로 길게 뻗어 있고 동체는 얇고 날렵하게 정리되어 있어 공기 흐름을 가르고 지나가는 느낌이 바로 떠오르죠. 금속 재질이 햇빛을 받으면 은은하게 반사되고 오래된 기체 특유의 약간 바랜 표면이 전투기라는 존재의 거친 시간들을 보여주는 듯해요. 날개는 비교적 컴팩트하면서도 단단한 곡률을 가지고 있어요. 손으로 천천히 쓸어내리듯 바라보면 그 시대 초음속 비행을 위해 어떤 구조가 쓰였는지 가만히 떠올려지죠. 기체 아래쪽의 장착 포인트들은 무장의 흔적을 남기고 있고 배기구 주변에는 오랜 사용감이 희미하게 남아있어 엔진 출력과 열기가 얼마나 강했는지 상상하게 만들어요. 이번엔 조용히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조종석은 현대 전투기와는 다르게 아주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강해요. 계기판에는 둥글고 작은 다이얼들이 층층이 자리 잡아 있고 스위치들은 금속성의 딸깍이는 촉감을 상상하게 해요. 이 좁고 밀폐된 공간 안에 조종사는 전부를 맡겼죠. 속도, 고도, 엔진 압력, 연료량, 모든 게 작은 원형 계기 안에서 부드럽게 흔들리는 바늘로 표현돼요. 그 바늘 움직임에 집중하다 보면 이 기체를 조종한다는 것이 얼마나 감각적인 경험이었을지 상상되죠. 좌석은 딱딱하고 실용적이에요. 완충도 현대 기준에서는 많이 부족하지만 전투기라는 목적을 위해 모든 것이 최소화된 느낌이에요. 옆면 패널에는 금속으로 된 레버들과 버튼이 있고 조종간은 시대 특유의 견고하고 직선적인 디자인이에요.
손에 잡으면 묵직하게 느껴질 것 같은 재질감이 ASMR 감각을 자극하죠. 조용히 조종간을 당기고 움직일 때 나는 상상 속의 작은 삐걱거림과 마찰음, 이런 느낌은 최신 항공기에서는 찾기 힘든 매력이에요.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볼게요. J-6는 초음속 기체였고 그 시대의 기준으로는 상당히 민첩했어요. 쌍발 엔진을 사용해서 직선 가속력이 좋았고 특히 고속 교전에서는 의외로 강점을 갖고 있었죠. 하지만 레이더나 항전 장비는 단순해서 현대적인 의미의 정밀 교전 능력은 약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수한 기동과 속도 기반의 전투를 생각하면 조종사가 직접 기체를 이끌어가며 조종해야 하는 손맛이 강한 전투기였다고 할 수 있어요. 또한 고속에서의 선회 성능은 의외로 탁월했지만 저속 안정성은 다소 부족했어요. 엔진도 시대 특유의 진동과 열기에 민감한 면이 있어서 조종 난이도가 올라갔다고 하죠. 이런 점들이 오히려 J6를 클래식한 항공기 느낌으로 만들어줘요. 마치 오래된 스포츠카를 다루듯 기체와 조종사가 서로 호흡을 맞춰야 하는 관계가 형성되는 거예요. 이제 가격적인 이야기를 아주 소곤소곤 해볼게요. J6는 이미 금융협력 시장에서는 완전히 소모품이 됐지만 박물관이나 개인 소장, 훈련용 전시 기체 형태로 거래되는 경우가 있어요. 정확한 가격은 상태, 부품 유지 여부, 전시 가능성 등에 따라 크게 달라지지만 대체로 오래된 전투기들처럼 일반 자동차 가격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고가의 수집품 영역에 속해요. 완전한 복원 상태라면 더욱 비싸지고 엔진 가동까지 되는 기체라면 희소성과 기술적 가치 때문에 가격은 더 올라가죠. 하지만 가격이라는 개념을 떠나 J6는 단순한 기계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냉전 이후의 공군 기술 발전 과정, 그리고 동아시아 지역 공군력 변화 흐름을 압축한 상징 같은 존재거든요. 지금은 실전적 가치보다 역사적 가치가 더욱 크고 오래된 기체 특유의 소리와 촉감, 구조적인 단순함 속에 깃든 기술적 철학이 ASMR처럼 잔잔하게 남아있어요. 오늘 이 조용한 시간 속에서 J-6의 외형과 내부, 성능과 시대적 의미를 아주 부드럽게 전달해드렸어요. 금속의 촉감, 계기판의 바늘 움직임, 오래된 엔진 진동의 잔향 같은 것들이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하나씩 보이는 느낌이었기를 바랄게요. 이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오늘의 ASMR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또 조용한 항공 리뷰가 듣고 싶으시면 다음에도 꼭 찾아와 주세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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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시면 제목, 설명, 키워드, 해시태그, 아웃트로도 만들어 드릴까요?